네, 안녕하세요. 문과생이 가르치는 생명과학입니다. 오늘 배워볼 것은 제5강 세포주기와 세포 분열 중에서 5-2인 세포 분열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체세포 분열입니다. 세포 분열을 통하여 세포수가 증가하는 과정으로 핵 DNA의 양과 염색체 수가 지원기 모세포와 같은 두 개의 딸세포를 만듭니다. 네, 다음은 핵분열입니다. 염색체의 모양과 움직임에 따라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 구분합니다. 그리고 염색 분체가 분리되어 DNA 양은 절반으로 줄지만 염색체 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네, 2번 세포질 분열입니다. 핵분열에 이어 세포질 분열이 일어나 두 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집니다. 동물세포는 적도면 부위에서 세포막이 안쪽으로 들어가 세포질이 분리되고, 식물세포는 세포의 적도면 중앙에 세포판이 나타난 후 세포 가장자리 쪽으로 자라 세포질이 분리됩니다. 그리고 세포판은 이후 세포벽이 됩니다. 네, 체세포 분열의 의의는 발생, 생장, 재생, 생식 등이 있는데요. 발생은 수정란이 어린 개체로 되는 거고, 생장은 몸의 조직을 구성하는 세포수가 증가하는 거고, 재생은 손상된 부위가 다시 생겨나는 겁니다. 그리고 생식은 단세포 생물과 일부 다세포 생물은 체세포 분열을 통해 생식을 합니다. 네, 다음은 감수 분열입니다. 감수 분열이란 세포 분열을 통하여 핵 DNA의 양과 염색체 수가 지원기 모세포의 절반인 생식세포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네, 1번 감수 1분열입니다. 상동 염색체가 분리되어 DNA 양과 염색체 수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네, 다음은 감수 2분열입니다. 감수 1분열 후 DNA가 복제되지 않고 감수 2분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감수 2분열에서는 염색분체가 서로 분리되어 DNA 양은 절반으로 줄지만 염색체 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네, 다음은 감수 분열의 의의입니다. 감수 분열의 의의에는 종의 염색체 유지, 염색체 수 유지, 유전자 조합이 다양한 자손의 형성 등이 있는데, 첫 번째로 종의 염색체 수 유지는 염색체 수가 반감된 생식세포가 수정을 통해 수정란을 형성하므로 세대를 거듭하더라도 종의 염색체 수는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그 다음에 유전자 조합이 다양한 자손의 형성이 됩니다. 감수 1분열 중기에 상동 염색체가 무작위로 배열된 후 분리됨으로 다양한 생식세포가 형성되고 이들의 수정을 통하여 유전자 조합이 다양한 자손이 태어납니다. 또한 감수 1분열 시 교차가 일어나므로 자손의 유전적 다양성은 더욱 증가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포 분열 시 DNA 양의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체세포 분열은 간기에 DNA를 1회 복제한 후 1회 분열하므로 딸세포와 지원기 모세포는 염색체 수와 DNA 양이 서로 같습니다. 네, 다음은 감수 분열입니다. 간기에 DNA를 1회 복제한 후 연속 2회 분열하므로 딸세포의 염색체 수와 DNA 양은 지원기 모세포의 염색체 수와 DNA 양에 대해 각각 절반입니다. 네, 감수 1분열 때는 상동 염색체가 분리되므로 전기의 세포와 비교하면 염색체 수 DNA 양이 절반인 세포를 만듭니다. 그리고 감수 2분열 때는 DNA 복제 없이 염색분체가 분리되므로 감수 1분열을 마친 세포와 비교하면 DNA 양은 절반이고 염색체 수는 같은 딸 세포를 만듭니다. 첫 번째는 체세포 분열 시 DNA 양 변화고 두 번째는 감수 분열 시 DNA 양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